에이, 꼬미야. 에이, 꼬미야, 고기를 stop! Stop! 도마레! 도마레가 이렇게 시간이 걸려. 어? 우리 꼬미 여기 빠마 있죠? 왜 여기가 이렇게 됐지? 이상하네. 이거 뭐야? 앞머리도 아니고? 이상하네. 이거 뭐야? 응? 꼬미! 꼬미 언니 좀 봐봐. Hello? 언니 좀 봐봐. 꼬미 언니 좀 봐봐. 눈곱 있다, 눈곱. 언니 좀 봐봐. 왜 그래? 꼬미야. 산책!